자, technologist, 기술자들은, 기술자들이야. 기술자들은, 기술자들 이과 기술하는 사람들은 숫자로 막 하려는 경향이 있잖아. 그죠? 언제나 있어요. On the lookout for quantifiable metrics 이래 돼 있다. Metrics가 이것도 회사에서 쓰는 좀 용어인데 측정을 어떻게 하냐, 차를 몇 대 팔았느냐 이거 보나, 그죠? 그런 거, 그런 거. 정말 저거 잘생겨서니까 대리로 뽑아줘야 되겠다 이런 거 아니잖아. <coughs> 그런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에 on the lookout 명사겠다. 그죠? 아웃 밖이니까 밖에 내다보는 것에 있다 이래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on the lookout for 이거 단어장에도 있을 기야. 뭐가 오는지 안 오는지 내다보다, 밖으로 보는 중이다 그런 얘기야. 우리 집에 지금 호랑이가 오나, 호랑이 있나 없나 이렇게 찾고 있다 그렇게 되는 거야. 쉬운 말로. 그래서 기술자들은, 기술에 관련된 사람들은 언제나 정량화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준, metrics 측정 기준을 언제나 찾고 있는 거야. 컴퓨터도 마찬가지지. 인공지능도 마찬가지고 어떤 수치로 봤을 때 이게 호랑이 모습일까 아닐까, 1 정도다 2 정도다, 아니 하여 거의 99.9% 이런 수치가 딱 맞으면 이거는 호랑이다 이렇게 하잖아. 하여 input인데요. 뒤에 전치사구가 붙어 있고 앞에 이게 명사겠다. 그죠? 입력, 입력하다도 있지만 하나의 모델 대상에 측정할 수 있는 입력들은 뭐다? 그들의 생명피다. 생명줄이다. 중요한 거다 그 말이야. 비유법 썼으니까. 사회과학자와 같이 누구는 기술가들은 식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시험 문제 나오겠다. 이 반대말 뭐지? 이 구체적인이고 abstract 추상적인 이런 거 잘 내대. 그러니까 정상군도 그건 단어 모르면 막 70점 이상 안 나온다.
단어 모르면 뭐부터 안 돼. 구체적인 <coughs> 측정한 것들 수치로. 여기 이거 조심해야 돼. 이 or은 뜻이 뭐야? 적으세요. 즉이다. 즉. 본래는 콤마 안 적잖아. 그죠? or이 또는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도 있고 즉도 있다. 앞뒤 관계 보고. Proxy라는 단어가 있거든. 이 구체적인 측정한 측정값 있지. 1 정도 된다, 2 된다, 뭐 3 된다. 이거를 전문 용어로 proxy라고 해요. Proxy들. 뭐 하는 것을 assess 뭐라고? 평가하다 그랬다. evaluate 그런 단어. 진척되고 있는 진보, 어느 정도 차를 많이 팔았는지를 평가하는 것을 위한 구체적인 측정값. 이걸 전문 단어로 proxy라 그래. 선생님도 모른다. 그러니까 저기 이래놨잖아. or 없어도 돼요. 자, 그래서 quantifiable, 정량화할 수 있는 측정값, 구체적인 값을 위한 이런 필요성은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뭐를? Bias 또 나왔죠. 아까 앞에도 prejudice인가 있었잖아. 편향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측정도 되고 측정도 되고 측정하다도 돼. ing가 동사겠다. 그죠? 이 대시 뭐니? 뜻, 하는, 팍 되냐? 명사가 있고 주어가 없으니까 정량화하기에 쉬운 것들을 측정하는 쪽으로 편향을 가질 수가 있다. 조금 전에 엄마가 나를 사랑하는가 그걸 수치로 측정할 수 없잖아. 그걸 1이다 2다 이러면 뭐 1이다 뭐 0이다 이러면 없잖아. 우리 엄마 아닌가 보다. 내 다리에서 주워 얻는 거 보다. <laughs> 그치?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 자, 간단한 측정 기준들은 우리를 take 할 수가 있습니다. 데리고 가다. 뭐뭐로부터 뭔가를 더 멀리 데리고 갈 수 있습니다. 벗어나게 하다, 멀어지게 하다. 뭐로부터? 골이죠? 이거랑 같은 비슷한 단어가 뭐더라? And 목표나 목적이나. 여기 뭐 생략했죠? 할 수 있는 게 뭐더라? 관계대명사 무슨 격? 목적격. 우리가 진정으로 신경을 쓰는 중요한 목표로부터 벗어나게, 더 멀리 가게 해버린다 이거야. 끝났다, 그죠? 마침표다, 그죠? 아니지. 콤마 ing 콤마 관계대명사, 그죠? 이걸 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리고 그것은 요구합니다. 뭐를? 복잡한 측정 기준을 요구합니다. 또는 극도로 어려울 수도 있고 아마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To 부정사 해석 중에서 한 개의 형용사가 있으면 뭐뭐 하기에 reduce 나왔다, 그죠? decrease. 어떤 측정치의 측정치로 감소시키기에는 불가능할 수도 있는 그런 metrics가 존재한다 이거야. 좀 어렵다, 그죠? 그리고 잘생겼나 못생기나 그걸 metrics로 잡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말이야. 차를 몇 대 팔았나? <clears throat> 일을 얼마나 잘했나? 자, 우리가 have imperfect의 perfect의 반대말, 불완전하거나 나쁜 proxy를 구체적인 측정치라 했다. 1이다, 2다, 3 이런 거 그걸 proxy라 한다 했잖아. 이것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쉽게 떨어집니다. that 관계대명사 아니고 추상명사니까 뭐겠니? 동격의 접속사겠지. illusion이 뭐니? 추상명사인지 모르면 없지 않아. 환각, 환상, 잘못 본 것, 착시 이래 됩니다. 좋은 목표를 위해서 우리가 해결하고 있는 착시 밑에 떨어질 수가 있어요. 안 좋게 된다는 뜻이야. 실제로 만드는 것 없이 진짜 진전 잘한 것 없이 뭐를 향하여? 가치 있는 해결책을 위해서 향하여. 그래서 이 proxy라는 게 좋기도 하고 문제가 있기도 하거든. 이 proxy라는 게 전문 용어다, 그죠? 두 단어를 아까 앞에 했다. 구체적인 measure 그거였다 했다. 의 문제는 초래합니다야. 뒷부분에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쓰고 뒤에 무조건 ing를 쓴다. 이유는 이 technologist하고 없다 보면 전치사 뒤에는 뭐 쓰더라? Ing. 그래, result in ing인데 뭐가 뭐 하는 거야? 이걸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란다.
부정사는 for 플러스 for him 이라잖아. 여기는 him이나 his 이렇게 쓴다고. 좀 다르다. 다시 해볼까? Proxy의 문제는 초래합니다. cause 이래 된다. 근데 cause는 있잖아. cause는 여기 목적어 다음에 오형식이니까 to 부정사를 쓴다. 지각동사, 사역동사니까. 그래서 뜻이 뭐가 뭐하도록 초래하다, 발생시키다 뜻은 똑같지만 어떤 동사를 썼는지에 따라서 뒤 모양이 다르다. 이게. 대체하다. 측정할 수 있는 것을 의미가 있는 meaningful 것으로 대체하도록 하는 것을 초래시킵니다. 이 얘기야. 요건 어법문에 나올 수 있다. 첫 번째 뭔데 이거 ing 영어로 쓰세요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As the saying goes, 이건 알죠? 이 saying이 뭐하고 똑같아? Proverb, 속담이죠. 속담이 가듯이 아니 속담에 있듯이 부드럽게. 자, 다음 단어가 좀 말장난을 친 건데 잘 봐라. 일단 여기 카운트가 나오거든. 여기 카운트가 나와. 이때 이 카운트는 뭔데? 중요한 이래 됩니다. Be important라고. 그래서 중요한 모든 것 이래 되고 not하고 everything이 붙으면 부분 부정이라 해야 돼. 그쵸? 중요한 모든 것이 엄마와 자식 간의 관계, 이 중요하잖아. 이 중요한 모든 것이 1이다, 2다, 3이다, 10이다, 100이다 하고 세어질 수는 없습니다. 이되나? 또 can be counted, 이거 세다야 숫자. 세어질 수 있는 모든 것이 얘가 뭐겠니? 중요하다. 중요한 것은 아니다 이래 돼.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는, 우리 인간에게는 이 proxy라고 해서 구체적인 중요도를 표현하는 평가하는 데 있어서 숫자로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숫자로 할 수 없는 것도 있다. 그래서 proxy를 측정할 필요가 있지만 하지만 but 그러나 아닌 것도 있다라는 얘기야. 까다롭죠? 처음 보면 너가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른다. 자, 요거는 어떤 단어를 알아야 되냐면 assess, 이것도 한번 해줬죠. 평가할 때 어떻게 하더라? evaluate 해줬나? E, val, ate 이 평가다다. equal assess. 다른 것도 있는데 이거 선생님이 어떻게 외우라 돼? 아재 개그로 외우라 하잖아, 그제? 시험 치는데 어땠어? Assess? 이렇게 외우고 시험 점수 어쨌어? 이 별로던데요. <laughs> 재미없나? 이렇게 외워라. 더 있다. 이 모르면 간첩. 좀 어렵다. 그럼 시험 문제 나올 걸 쌤한테 한번 짚어보라고 한다면 요거, 요 문장, 응? 요 문장을 어떻게 할까? 골뱅이 골뱅이 할까? 나중에 볼 시간이 없을 건데 뭐 할 필요 없대. 여러분들 여기 별표하세요. 그러면 별표 하려면 시간이 걸려서 쌤이 어떻게 하더라? 골뱅이 골뱅이 이걸 많이 주죠. 이거 통째로 외우라 이거. 근데 너가 학교는 잘 낸다 안 낸다? 서술은 영어로 쓰세요. 잘 안 내지? 그죠? 그러면 뭐 이거 반대말 같은 거 잘 알아가지고 이 의미를 잘 알아두라. 이게. 자, 하여간 또 여기서 또 어법 시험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다. 그죠? 뭐 아주 간단한 거 내볼까? Result가 맞니? Results가 맞니? 핵심 명사가 뭐야? Problem. 이 정도는 이제 알지? 그죠? 이게 단수니까 당연히 S 3인칭 단수 붙여야 되겠다. 그죠? 예, substitute는 replace 때문에 학생들이 자꾸 with 쓰려고 하는데 안 된다. substitute는 for를 붙인다 하는 걸 정리를 해둬라. 자, 마지막 한 개 하고 마치자. 35로 가자. 해석 다 적어봐라. 자, 일단 선생님 정리해 줄게. Species 알죠? 이건 뜻이 두 가지죠. 종도 되고 종들도 된다라는 거에 뜻 두 개. 단수도 되고 복수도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콤마 했다, 그죠? 마침표가 아니고 콤마 이어지고 where이 나오면 뭐라고 하니? And there이죠? 그리고 거기에서 앞에 선행사 S 이렇게 해준다.
어이씨.